스타틴 그거 꼭 먹어야 할까요? 혹시 부작용 때문에 맘 졸이시는 분들 여기 집중! 스타틴이 간 기능을 억제해서 억지로 콜레스테롤 생성을 막는다는 불편한 진실 알고 계셨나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건 좋지만 간에 무리를 줄 수 있다는 점. 간과 콜레스테롤 둘 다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스타틴 없이도 콜레스테롤 똑소리 나게 관리하는 방법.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건강하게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하는 비법, 지금 바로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식이섬유 듬뿍. 귀리, 사과, 아보카도. 이 세 가지 콜레스테롤 흡수를 쫙쫙 막아주는 슈퍼 히어로입니다. 특히 귀리는 고구마보다 식이섬유가 무려 두 배나 많다는 사실. 아침 식사로 귀리 한 그릇 어떠세요? 두 번째, 착한 지방, 불포화지방산. 견과류, 올리브 오일. 나쁜 LDL 콜레스테롤은 확 낮추고 좋은 HDL 콜레스테롤은 쑥 올려줍니다. 특히 호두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챙겨 먹어야겠죠. 세 번째, 콩. 밭에서 나는 고기 콩. 콩에 함유된 델타 콩글리시닌 성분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무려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나 낮춰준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 두부, 된장, 콩밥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네 번째, 황금빛 비밀 강황. 강황 속 커큐민 성분이 혈관 건강을 튼튼하게 지켜줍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것은 물론 혈소판 응집 억제 효과까지. 카레와 강황차로 간편하게 섭취하세요. 다섯 번째, 만인의 곁에 양파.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쑥쑥 올려주고 혈액순환 개선, 혈압 조절, 혈전 생성 억제까지. 정말 만능템 아닌가요? 볶음 요리, 샐러드, 국물 요리 어디든 활용 가능. 여섯 번째, 톡 쏘는 매력 마늘. 알리신 성분이 혈액순환을 돕고 동맥경화를 예방해줍니다. 생으로 먹기 힘들다면 구워 먹거나 요리에 넣어 드세요. 일곱 번째, 상큼달콤 딸기. 항산화 성분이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맛있게 건강 챙기기 어렵지 않죠? 여덟 번째, 바다의 선물 등푸른 생선. 오메가삼 지방산이 혈중 중성지방을 낮춰줍니다. 고등어, 연어, 삼치, 구이, 조림, 찜 어떻게 먹어도 맛있어요. 아홉 번째, 붉은 보석 토마토. 라이코펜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생으로, 주스로, 샐러드로 즐겨보세요. 고지혈증에 해로운 음식은 최대한 피하고 규칙적인 운동은 필수. 체중 관리, 금연, 절주도 잊지 마세요. 건강한 생활 습관이 콜레스테롤 관리에 가장 중요합니다. 코큐텐 보충제 섭취도 고려해보시고 가장 중요한 건 잊지 마세요. 모든 건강관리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에 결정해야 한다는 점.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